십일월 이십칠일 주일 한우리교회 뉴스입니다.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오늘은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하고 다시 오심을 기다리는 대강절 첫 번째 주일입니다. 대강절의 의미를 묵상할 수 있는 묵상집이 한우리 북스에 비치되어 있습니다. 제백 차 사무총회가 십이월 십일일 주일 삼 부 예배 후 본당에서 있습니다. 십구 세 이상 세례교인은 정회원으로 참석하셔야 하며 당일 참석을 못하시는 정회원께서는 반드시 위임장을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백 차 사무총회 협조사항입니다. 첫째, 각 기관에서는 총회 결과와 결산 보고서를 오늘까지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둘째, 이천이십이 년도 기간 동안의 특별 및 기관 회계 감사가 오늘까지 있습니다. 예비 집사 교육 및 세례자 교육이 오늘까지 진행됩니다. 예비 집사 교육은 백 주년 기념관 삼 층 예배실에서, 세례자 교육은 비전센터 육 층 예배실에서 진행됩니다. 세례식이 다음 주일 삼 부 예배시 있습니다. 여전도회 연합회 회장에 김은경 권사님이 피선되셨습니다. 아이러브 패스터가 주최하는 Worship and Party가 오늘 오후 네 시부터 일곱 시까지 교회 본당에서 청년과 청소년을 대상으로 열립니다. 오늘 삼 부 예배 후 본당에서 남전도회 연합회가 총회를 합니다. 기관 및 교우 소식입니다. 파인넷 교구 김범규 장로님, 김은성 권사님 가정에서 범사에 감사하며, 드림교구 강준의 안수 집사님, 이영숙 권사님 가정에서 아들 강신재 목사님의 목사 안수를 감사하며 전교인 식사 대접을 위해 봉헌해 주셨습니다. 추수감사주일 강단 장식을 위해 장정진 장로님, 서범석 장로님, 우진현 장로님께서 비씨엠 유아부를 위해 이십칠 여권사회에서 예루살렘 성가대를 위해 신주연 집사님께서 후원해 주셨습니다. 오십이 주 성경 암송 십일월에 네 구절을 모두 암송하신 성도님들께서는 담당 교역자에게 십일월 이십구일 화요일부터 십이월 사일 주일까지 확인받으시기 바랍니다.
십이 주 성경암송 십일월 사 주차 암송 말씀은 유아부 이지우 어린이가 뽑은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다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일 절 말씀. 아멘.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강이 가득한 한 주간 되세요.
나누는 기쁨, 넘치는 감사, 드림백 한우리교회 뉴스였습니다.